더글라스 맥아더가 태평양 전쟁 초기에 필리핀을 탈출하면서 한 유명한 말이 있죠. I shall return. 언젠간 다시 돌아오겠다라는 뜻인데요. 이런 멋진 인사도 없이 우리의 곁을 떠났다가 갑자기 나 다시 돌아왔어를 외치는 차량이 있습니다. 단종 이십사 년 만에 육 세대로 돌아온 포드 브롱코입니다. 포드가 북미 시장을 장악한 지프 랭글러를 보면서 영 배가 아팠나봐요. 힘을 잔뜩 주고 나왔습니다. 투도어, 포도어, 그리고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지프 랭글러의 투도어와 포도어, 체로키와 맞붙게 되겠네요. 지프는 북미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강자이지만 도전자도 만만치 않습니다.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라인업은 이미 충분히 갖추고 있는 포드가 오프로드 SUV 시장에서는 어떤 차량을 선보이게 되는지 지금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투도어와 포도어에 대한 이야기이고 크로스오버형 에스유브이인 브롱코 스포츠는 나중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 trim인 베이스는 투도어는 이만 팔천오백 달러부터 포도어는 삼만 삼천이백 달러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옵션을 붙여나가면 가격이 상승하게 되겠고요. 빅밴드는 투도어가 삼만 삼천삼백팔십오 달러, 포도어는 삼만 오천팔백팔십 달러, 블랙 다이아몬드는 투도어가 삼만 육천오십 달러, 포도어가 삼만 팔천오백사십오 달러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우터 뱅크는 투도어가 삼만 팔천구백구십오 달러, 포도어가 사만 천사백오십 달러, 배드랜드는 투도어가 사만 이천구십오 달러, 포도어가 사만 사천오백구십 달러, 와일드 트랙은 투도어가 사만 팔천팔백칠십오 달러, 포도어가 오만 천삼백칠십 달러부터 시작을 합니다. 최고급 사양을 갖춘 퍼스트 에디션 trim은 투도어가 오만 구천이백오 달러, 포도어는 무려 육만 삼천오백 달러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한국에 들어오는 브롱코의 가격은 기본 trim이 오천에서 육천 정도에 시작을 하고 고급 trim은 육천에서 칠천대의 가격을 형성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어디까지나 제 예상이고요. 이따가 trim별로 설명을 드릴 때 어떤 trim이 들어올지 생각을 해보셔서 직접 판단하시는 게 나아 보입니다. 미국에서는 내년 봄부터 판매를 시작하고요. 일단 First Edition 삼천오백 대부터 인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포드코리아의 페이스북 페이지를 보면 한국에는 내년 하반기부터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포드 브롱코의 제원과 플랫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먼저 사이즈부터 살펴보시면 전장이 투도어는 사천사백십이 밀리미터, 포도어는 사천팔백십 밀리미터, 전폭이 투도어는 천구백이십팔 밀리미터, 포도어는 천구백이십팔 밀리미터, 전고의 경우 투도어는 천팔백이십육 밀리미터, 포도어는 천팔백오십이 밀리미터, 휠베이스 투도어는 이천오백오십 밀리미터, 포도어는 이천구백사십팔 밀리미터의 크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옵션표를 통해 판단하면 경쟁 모델인 랭글러보다는 전고는 낮지만 전체적으로 약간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국내 에스유브이랑 비교하자면 브롱코 투도어는 투싼이랑 비슷하고 포도어는 산타페랑 크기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브롱코는 동급 최고 수준의 지상고와 최대 돌파각 이십구 도, 이탈각 삼십칠 점 이 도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최저 지상고는 십일 점 오 인치로 준수한 편이며 단조 깊이는 삼십삼 점 삼 인치이고 경쟁 모델인 브롱코는 삼십 인치입니다. 단조 깊이라는 것은 차량이 어느 정도 수심의 물의 깊이까지 주행이 가능한지에 대한 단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롱코는 포드 레인저와 동일한 티 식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body on frame으로 구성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구형 티 식스 플랫폼이라기보다는 이십이 년 full change를 앞두고 있는 신형 레인저의 선행 플랫폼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에프 일오공처럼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진 바디는 아니지만 도어같이 분리 가능한 패널 상당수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포드의 body on frame의 완성도가 괜찮기 때문에 신형 이천이십일 년도 에프 일오공도 기존과 동일한 플랫폼으로 출시가 되었다고 하네요. 다음은 powertrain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엔진은 이 점 삼 사기통 에코부스트 엔진과 이 점 칠 브이식스 twin turbo 엔진 두 가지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브이팔 도입을 외치던 팬들에게는 약간은 아쉬운 소식입니다. 이 점 삼 엔진은 레인저에서 가져온 엔진입니다. 익스플로러에서도 볼 수 있었고요. 이 점 칠 브이식스 엔진은 바로 이전 영상인 노틸러스에서 볼 수 있었던 엔진입니다. 에프 일오공에도 적용되어 있는 엔진이고요. 이 점 삼 엔진의 최고 출력은 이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이 점 구 토크를 자랑합니다. 머스탱 이 점 삼 엔진이 삼백 마력인 것을 보면 파워보다는 내구성에 중점을 둔 세팅이 아닐까 싶고요. 이 점 칠 엔진은 최고 출력 삼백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오 점 삼 토크인데요. 확실히 출력이나 토크가 우수하다고 느껴집니다. 견인 최대 중량은 투도어와 포도어 모두 지프 랭글러와 동일한 일 점 육 톤이고요. 변속기는 최신 수동 칠 단 변속기나 십 단 자동 변속기 두 가지 종류입니다. 칠 단 수동 변속기는 이 점 삼 엔진하고만 매칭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칠 엔진의 trim을 선택하신 분들은 에비에이터에서 볼 수 있었던 십 단 자동 변속기를 선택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 점 삼 엔진을 선택하신 분들은 기본으로 수동 칠 단 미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 자동 십 단 미션 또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최신 칠 단 수동 미션의 경우 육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 단보다 아래인 chromal 기어가 들어있는데요. 이건 오프로드용 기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어비가 무려 구십오 대 일인데요. 바위가 많은 산을 올라간다든지 험악한 오프로드 지형을 저속으로 통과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어입니다. 험한 지형에서 토크에 치중하는 기어이기도 하고요. 구동 방식은 파트타임 사륜구동인데 두 가지 스타일의 사륜구동 시스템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기본 사양으로는 전자식으로 작동되는 이 단 shift on the fly transfer case이고요. 이것은 사 에이치, 사 엘, 이 에이치 모드로 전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 점 칠이 대 일이라는 low range 기어가 적용이 되고요. 옵션은 전자식과 기계식이 혼합된 transfer case인데요. 여기에는 삼 점 공육 대 일 low range 기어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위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속 cruise control 시스템을 구비하고 있어서 바위산을 오를 때 페달 하나만 사용해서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는 서스펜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전륜 쪽에는 에이치오에스에스라고 해서 High Performance Off-Road Stabilizer 서스펜션이 장착되었다고 합니다. 두 개의 알루미늄 합금이 들어가는 최초의 설계라고 포드에서는 이야기를 하고요. 코일 스프링도 오프로드 최적화를 하였고 빌스타인 포지션 댐퍼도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한층 더 끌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전륜은 독립 서스펜션 axle이 따로 움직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rear axle의 장점은 승차감이 좋아지고요. 굴곡진 오프로드 지형을 고속으로 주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전륜이 solid axle로 되어 있는 랭글러의 경우에는 울퉁불퉁한 지역을 고속으로 통과하는 것이 쉽지 않거든요. 물론 독립 서스가 장점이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휠트가 좀 부족한데 이것을 상쇄하기 위해서 sway bar disconnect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상위 trim인 배드랜드에서만 선택이 가능하고요. 최상위 trim인 First Edition도 가능한데 이미 완판이 되었기 때문에 선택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런 단점이 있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ear 쪽은 랭글러와 같은 solid axle입니다. five link high performance off-road stabilizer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고요. Solid라서 일자로 이어진 형태입니다. Solid axle이 더 험한 지역에서 접지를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수많은 링크가 있다 보니 단점도 있습니다. 이제는 포드 브롱코에는 어떤 trim이 있는지를 살펴보고 trim별로 특징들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하이 trim이자 기본 모델인 베이스입니다. 싱크 포와 포드의 새로운 Terrain Response mode가 들어갑니다. 기본 엔진 이 점 삼 엔진인데 상위 옵션으로 이 점 칠 엔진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팔 인치 터치 스크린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십육 인치 휠에 이오오칠공 사계절 타이어도 들어가고요. 사스콰치 패키지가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사스콰치 패키지는 오프로드 주행 능력을 더욱 강화하기 위한 패키지이고요. 모든 trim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패키지는 십칠 인치 beadlock 휠, 삼십오 인치 타이어, 업그레이드 사륜구동 시스템, 전 후륜 locking differential, 고성능 오프로드 자세 제어 시스템, 빌스테인 범퍼로 구성이 됩니다.
그 다음 trim은 Big Bend입니다. 엘이디 라이트가 여섯 개, 십칠 인치 휠, 타이어 이오오칠오이고요. 여기에 trim부터 all terrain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Ambient lighting에 앞좌석 열선 시트 갖춰져 있고요. Carbon gray가 외부에, 변속기와 steering wheel에 가죽 장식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스쿼치 패키지뿐만 아니라 mid 패키지도 선택이 가능해지는데요. Mid 패키지에는 포드 코파일럿 삼백육십이나 remote start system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블랙 다이아몬드는 heavy duty modular front bumper, 강철 rear 범퍼, skid plate, 실내 고무 매트 등이 장착이 되고요. 십칠 인치 steel 휠에 이육오칠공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범퍼가 개선되고요. 아우터 뱅크는 Big Bend에서 on-road, 일반 도로 주행이 가능한 여러가지 편의사양 옵션을 추가한 모델인데요. 엘이디 헤드램프, tail lamp, 십이 인치 터치스크린과 열선 시트가 기본 적용된다고 합니다. 배드랜드 모델은 지프 랭글러의 루비콘 terrain에 필적하는 모델로 보시면 되는데요. 기본 삼십삼 인치 타이어에 marine grade vinyl 시트가 적용이 되는데요. 이건 보트에 들어가는 시트입니다. 보트에 들어간다면 방수가 되겠고요. 오픈된 환경에서 버텨야 하는 시트다 보니 내구성이 좋은 고급 소재가 적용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일드 트랙 모델이 사실상 최상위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errain management가 더 좋아지고 이 점 칠 엔진이 기본이고요. 여기에 사스쿼치 패키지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빌스타인 특수 충격 오프로드 서스펜션과 기계식 사륜 시스템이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사스쿼치가 적용되어 있으니 삼십오 인치 초대형 mud terrain 타이어와 beadlock 휠이 기본 적용이 됩니다. 사막 주행을 위한 trim입니다. 퍼스트 에디션이 사실 최상위 trim인데요. 럭스 패키지와 사스쿼치 패키지가 기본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미 삼천오백 대 사전 예약을 받았고요. 가격은 무려 육만 팔백 달러인데 모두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아우터뱅크, 배드랜드, 와일드트랙 세 개 중에서 두 개 정도의 trim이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포드 브롱코의 외관 디자인은요, 일 세대 브롱코의 디자인이 현대식으로 감각적이고 세련되게 재색된 느낌입니다. 뭔가 트랜스포머의 범블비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둥근 헤드램프가 좀 귀여워 보이기도 하고요. 레트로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고요. 이 헤드램프와 일체형인 거대한 그릴은 트렌드에 잘 맞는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으로 각이 지고 심플한 모습이고요. 웅장하고 거대한 타이어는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자존심이며 매력 포인트입니다. 후면의 tail lamp는 세로로 긴 형태인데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너무 이쁘다고 생각이 됩니다. 도어와 roof는 완전히 탈착이 가능하고요. 도어 쪽의 시야가 개방되어 있어서 주행 시에 아래쪽의 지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가 새지는 않겠죠?
Frameless 알루미늄 도어를 채용하여 부피 및 무게를 줄였고 자체 공구를 이용해 혼자서 간단하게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떼어내서 이렇게 차량 뒤쪽에 있는 도어를 적재하는 것이 가능하고요. 이것이 frameless 도어이기 때문에 차에 적재가 가능한 것인데요. roof를 보시면 이 탈착식 hardtop이 일 열 상단, 이 열 상단, 차량 적재함 부분 중에 원하는 곳을 떼어낼 수 있습니다. roof 쪽에는 빔이 없기 때문에 탁 트인 느낌을 주고요. roof와 pillar의 보론강을 사용하는 이유가 차량이 사고에 의해서 전복이 되었을 때 찌그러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프레임은 강력한 high strength steel이 몇 겹으로 겹쳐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어는 알루미늄이고요. 휀더, 후드 또한 알루미늄입니다. 범퍼는 국내에 들어오는 모델은 안전 규제 때문에 스틸 범퍼는 어렵고 튀어나온 플라스틱 범퍼를 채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랭글러는 사이드미러가 도어에 달려있어 분리 시에 사이드미러와 도어가 함께 분리가 되는데요. 그래서 튜닝으로 차체에 달아주어야 하지만 포드 브롱코는 사이드미러는 A 필러에 붙어있어 도어를 떼어내도 사이드미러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사이드 하단부에는 rock rail이 있어서 돌 같은 강한 물체와 충격 시 차량을 보호해주고요. 여기에 발판을 달 수 있어서 탑승 시 편의성도 갖출 수 있겠네요. 아까 trim별 옵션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휠과 타이어를 말씀드렸잖아요. 사스쿼치 패키지에 삼십오 인치 타이어가 포함되어 있는데 사실 이게 대단한 겁니다. 튜닝 없이 삼십오 인치 타이어를 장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정품 파트에서 이게 가능한 것이 브롱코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키지에는 beadlock 휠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Beadlock 휠은 타이어를 끼운 후 묶어주는 방식이라서 타이어에 공기가 많이 빠진다고 해도 휠에서 타이어가 이탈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프로드 주행 시 상당히 유용해 보이는 휠입니다. 타이어는 오프로드 전용 브리지스톤 타이어를 채택했다고 합니다. 색상은 가장 먼저 출시되는 First Edition 포함 일곱 가지 색상이 선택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는 실내 파트입니다. 포드 브롱코의 실내 디자인을 살펴보면 일 세대가 재해석된 계기판이 적용되어 있고 에프 일오공 센터페시아와 비교하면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버튼이 복잡하지 않고 아래쪽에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steering wheel에는 야생마 엠블럼을, crash pad와 시트, 등받이에는 브롱코 레터링을 더했습니다. 투도어냐 포도어냐에 따라 또는 trim에 따라 다르지만 팔 인치 터치스크린이 기본이고 십이 인치도 터치스크린도 옵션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대시보드 위에 왼쪽부터 두 개의 버튼이 전륜 lock, 후륜 lock을 잠글 수 있는 differential lock 잠금 버튼, 세 번째가 오프로드 turn assist인데요. 오프로드에서 유턴이나 회전 시 안쪽 바퀴만 제동하여 회전 반경을 줄이는 기술입니다.
마지막은 traction control 버튼입니다. Smart action cam, 지피에스 등을 거치할 수 있는 built-in device rack. 북미에서는 오프로드를 나갈 때 오프로드용 map, 어플, 지피에스를 준비해서 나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브롱코 내비게이션에는 오프로드용 지피에스를 따로 다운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Trail tracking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지도가 포함된 앱도 제공이 됩니다. 물론 미국에서겠죠. 센터 콘솔에는 주행 환경에 따라 에이더블유 모드, 사륜 고속, 사륜 저속, 이륜 고속 모드로 전환할 수 있는 GOAT 모드 다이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까 사륜구동 설명드린 부분에 해당되는 다이얼입니다. 보통 시트는 fabric 시트나 leather 시트가 있는데 브롱코는 추가로 보트에 들어가는 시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아까 와일드 트랙에 있었고요. 일 열 시트 등받이 뒤편에는 카라반 기타 고리를 걸 수 있게 만들었고, 차량 바닥은 물청소가 가능하도록 bass plug를, 트렁크 적재 공간 하단은 슬라이드 방식으로 확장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안전 및 편의사항에 대한 설명입니다. 포드 싱크 포가 적용되어 무선 충전, 무선 연결, 무선 업데이트 등 첨단 편의 기능이 포함되고요. 포드 브롱코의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편의 기능은 포드 코파일럿 삼백육십, 오프로드 전용 surround view, trail map 시스템, trail guide 컨텐츠, 오프로드 주행 조각 시스템, 저속 cruise control이 있는데요. 앞서서도 말씀드렸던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네요. Roll cage에 커튼 에어백을 추가했고요. C필러에 가로 프레임이 위치한 것이 이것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스피커도 운전석에서 좀 떨어진 C필러에 달려있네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front 에어백, 각 시트별로 사이드 에어백도 기본으로 갖추어져 있고요. 마지막으로 주행보조 옵션을 경쟁 차종인 지프 랭글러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브롱코는 Adaptive Cruise Control, Adaptive의 정지 재출발 지원, 전방 충돌 경보, 자동 긴급 제동, 자동 긴급 제동 중에 보행자 인식하는 기능, 차선 이탈 경보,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보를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중에 랭글러는 Adaptive의 정지, 재출발 지원 기능과 자동 긴급 제동에 보행자를 인식하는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보 기능도 없고요. 그렇다고 주행 보조 옵션만 보고 랭글러보다 브롱코가 높은 등급과 차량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옵션상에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브롱코는 아직 출시하지도 않은 차량이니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출시를 앞두고 있는 포드 브롱코에 대해서 가격, 제원과 powertrain, trim별 특징과 내부 디자인, 구성들, 마지막으로 안전 및 편의사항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나온 정보만 종합해서 보면 오프로드 SUV 시장에서 꽤 인상적인 경쟁력을 갖춘 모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미국에서는 우리나라보다 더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내년 초에 판매가 시작되면 하반기에 얼마나 물량이 남을지 걱정입니다. 미국이 코로나로 큰 타격을 입고 있으니 공장들이 얼마나 가동될지도 미지수이고요. 우리나라에는 내년 하반기에 들어온다지만 아마도 제한된 물량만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함께 기다려보자고요. 포드 링컨 차량에 대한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이나 설명란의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차량의 리뷰와 시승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